오늘 이야기는 산 이야기입니다. 마운틴 스토리예요. 자, 넓은 바다에, 정말 넓은 넓은 바다에 섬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렇게 멋진 섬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섬에는 이 섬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커다란 활화산이 만든 섬이에요. 활화산 알아요? 화산이 이렇게 봉 터져서 그 산이 이렇게 그러니까 산이 섬을 만든 거예요. 이 산에는, 이 산이 있는 이 섬 안에는 이 활화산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아름다운 초원과, 그리고 아무래도 활화산이니까 여기저기에 따뜻한 물이 나와서 온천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거기에 나무들도 심겨지고 또 사람들이 와서 살고 하면서 동물들도 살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섬에서 함께 살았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아름답고 평화로운 섬이었습니다. 특별히 이 섬에는요, 이 동쪽에는 이렇게 멋진 기암들로 이루어진, 사람들이 살 수는 없지만 기암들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지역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이 기암을 보려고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사람은 살 수 없지만 이 부분 때문에 관광이 많이 활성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한쪽은 땅을 잘 개간해서 사람들이 많은 풀과 나무들을 심고 곡식을 심어서 농사를 짓기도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그 따뜻한 물이 나오는 쪽을 잘 개발해서 이렇게 온천에서 사람들이 와서 온천을 즐길 수 있도록 해주고, 그래서 이 산이 뿜어주는 에너지를 통해서 즐겁게 잘 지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산 한쪽에 땅을 개간해서 이렇게 과일을 많이 심어서 과수원을 일구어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광업도 이렇게 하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원래 이 섬에는 원래 많은 섬들이 그렇지만 약간의 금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래서 가끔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씩 금이 나오는 것을 보고 발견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외부에서 어떤 낯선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산에서 금 나오는 거 아시죠? 여러분 봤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래요. 저기 이 동네 조금씩 금이 나오기도 해요. 제가 이 산의 중심에, 이 산의 핵심에, 저 깊은 곳에 커다란 금광이 있다는 소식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제가 아주 아주 믿을 만한, 이쪽 분야 아주 아주 탁월한 사람한테 들었어요. 이 산 깊숙한 곳에 금광이 있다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어? 금광이 있다고? 물론 이 산에는 농사도 짓고 과수원도 짓고 온천도 하고 또 관광업도 하면서 사람들이 잘 살고 있었는데도 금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 금이 많아지면 다 필요 없어요. 금은 엄청 비싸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해도 될까? 라고 생각했지만 사람들 귀가 솔깃한 거예요. 그래, 우리 집 앞에 거기 밭을 다 치우고 거기 땅굴을 파야겠다. 그래, 어딘가에서 금이 나올 거야. 하면 사람들이 점점점 머릿속에 황금, 황금, 금이 나온대, 금이 나온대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어떻게 했을까요? 육지에 가서 커다란 포크레인을 갖고 와서 땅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과수원도 야, 과수원 비켜, 치워. 여기 우리 집 바로 앞에 있는 이 우리 밭 여기 다 치워. 그리고 나서 거기를 땅을 파헤치고요. 그리고 또 넓은 땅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이너마이트를 갖고 와서 폭파시키면서 땅을 파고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한 군데만 팠을까요? 여기도 파고 저기도 파고 우리 집 앞도 파고 옆 동네도 파고 하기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점점점 산 여기저기서 땅을 파기 시작합니다. 산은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섬은 활화산, 그러니까 이 화산이 만든 섬이었고 아직 화산이 살아있었던 섬이기 때문에 이 마을 여기저기서 계속해서 다이나마이트를 터뜨리고 땅을 계속 파면 어떻게 될까요? 잘못하면 거기서 용암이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산은 고민했습니다. 저 사람들이 저렇게 땅을 계속 파기 시작하면 위험해질 텐데. 그래서 그게 한쪽은 터질 수도 있고요. 용암이 사람들이 자기 집 앞을 다 파기 시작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이 크게 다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산은 엄청 고민합니다. 자기는 이 사람들을 너무너무 사랑했습니다. 여기는 동물들이 너무너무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히 이 마을에 사는 이 아이들이 너무너무 사랑했는데 이 아이들이 위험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은 결심을 합니다. 어떤 결심을 했을까요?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자기의 몸에서 가장 아름다운 부분, 하지만 사람이 살지 않은 동쪽을 터트리면, 동쪽에 있는 저 기암들을 부수면, 그리고 그곳으로 용암들이 충분히 흘러가게 하면 사람들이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겠지. 그리고 안전하겠지. 그래서 산이 온몸을 흔들기 시작합니다. 우르르르르 우르르르. 여러분 지진 이한이 시한이는 경험을 봤죠? 네. 지진이 오면 사람들이 엄청 무섭습니다. 산이 점점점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저기 지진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여기저기 지진이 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지진이 오니까 당연히 물고기도 안 잡히겠죠. 지진이 오면 물고기들이 다 깊은 바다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들 패닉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야, 산이 화가 난 거야. 우리가 그 산을 뚫으니까 이 산이 화가 나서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 우리를 죽일지도 몰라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두렵게 하는, 자기를 괴롭히는 산을 비난하고 욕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 산은 원래 사람들이 살만한 산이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산을 떠나기도 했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이 땅을 파헤치는 것을 멈춰야 돼, 멈춰야 돼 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 사람들은 그 말을 잘 듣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황금이 그들 눈앞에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습니다. 때가 된 날 산은 자신의 가장 아름답고 하지만 사람들이 살지 않는 동쪽의 그 벽을 터뜨렸습니다. 그 절벽이 부서지고 그 아름다운 절벽으로 용암을 뿜어내기 시작합니다. 커다란 굉음과 진동이 있었고요. 산은 굉장히 고통스러웠지만 사람들을 살릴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다 견디게 됩니다. 아무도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굉장히 실망했습니다. 산에서 가장 아름다운, 많은 사람들이 관광 오는 바로 절벽이 다 부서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그 마을에 있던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합니다. 산이 만약에 자기를 망가뜨리지 않았다면 저 용암이 우리 마을을 덮쳤을 것이다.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땅을 파가자고 말했던 사람들은 저 안에 있는 곳은 황금이 아니라 용암이라는 것을 알고 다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한동안 그 망가진 그 동쪽으로 가지 못했습니다. 너무 마음이 아팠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랜 시간이 흘러 사람들은 그 망가진 동쪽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는 또한 터져나온 용암 때문에 더 아름다워지고 더 신비로워진 절벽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산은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해야 할 최고의 것을 우리에게 주었다. 이제 우리가 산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자. 오늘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53장 5절에서 6절입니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매를 맞음으로써 우리가 병이 나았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각기 제 갈 길로 흩어졌으나 주님께서 우리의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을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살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를 축복하셨어요. 우리에게 가정을 주셨고 우리가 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주셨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다 자신의 죄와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 마음대로 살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포기하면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 하나님 없이 죽게 됩니다.
하나님 없이 살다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없이 살다가 하나님 없이 죽으면 죽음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없이 존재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곳이 바로 지옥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그걸 원하지 않으셨어요. 사람들이 자기가 없어서 사는 것, 자기가 없어서 죽는 것, 그래서 자기가 없이 죽어서 자기 없이 지옥에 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받아야 할 그 처벌, 그 모든 잘못을 자기가 책임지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그 모든 처벌과 죄를 몸으로 겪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대신해서 그 모든 책임을 받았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바쳤어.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힘입어서 너희는 나 대신 하나님을 만나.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나 대신 이 고통을 당했음을 믿으면 다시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마치 이 산에서 동쪽, 원래 이스라엘 성전의 동쪽이 문이거든요. 이 동쪽 문이 바로 터져 나갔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살았던 것처럼 우리 어른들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우리의 삶의 핵심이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이야기를 통해서 기억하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도 조금씩 조금씩 더 다양한 방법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더 이해하고 깨닫고 직면하기를 바랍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